계속해서 말라기 말씀을 저희가 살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 3장의 말씀을 저희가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핀 3장의 말씀은 하나님의 사자를 통한 심판의 예비와 더불어서 하나님의 직접적인 강림과 심판을 1절로부터 6절까지 말씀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7절로부터 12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면 11조와 관련된 문제를 제기하면서 11조를 통한 축복의 확실성에 대해서 본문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땅에서의 풍성한 소산의 과정을 이제 구체적으로 제시함으로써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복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3절로부터 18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면 하나님의 공의에 대한 내용들을 의심하면서 사악한 말을 내뿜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이야기를 하고 있으며, 이와는 반대로 온전한 신앙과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 나갔던 그 의인들을 이제 하나님의 기념책에 그들의 이름을 기록할 것이며 이제 공정한 심판을 해 나갈 것이라는 그런 내용들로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을 담고 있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영적 교훈은 무엇일까요? 먼저 첫 번째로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은 당신의 헌신된 자들을 연단하셔서 더욱더 거룩하게 빚어나가신다는 사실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3절 말씀입니다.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는 자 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되 금, 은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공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바칠 것이라. 2절의 말씀이 이 언약의 사자를 언급하며 심판주로 오시는 그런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다면 3절 말씀은 헌신된 자들을 연단하고 거룩하게 하실 것이다라는 예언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이 3절의 말씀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의 성결에 초점을 맞춘 예언의 말씀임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선지자는 은을 연단하여 깨끗하게 하듯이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레위 지파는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 성별하여 하나님을 위한 봉사의 직무를 담당케 한 사람들이 바로 레위 지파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위해 헌신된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위하여 스스로를 헌신하는 자들을 일컫는 말이 바로 이 레위 자손이라는 말씀입니다. 또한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레위 자손은 실제로 이스라엘 지파 중에 그 하나인 이 레위 지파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영적인 레위 자손을 일컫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 그리고 온 세상이 타락한 중에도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을 지키며 나아가는 그 남은 자들을 의미하는 단어가 바로 이 레위 자손인데, 바로 성도들을 의미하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의미로 볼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구주로 믿고 따르는 이 성도들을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이 그들을 거룩하게 성결하게 연단하여서 그들이 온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온전케 그들을 변화시켜 나갈 것이다라는 그런 예언의 말씀으로 우리는 이 본문의 말씀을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것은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당신의 백성을 이렇게 연단하며 나아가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일까요? 오늘 하나님께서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당신을 온전히 믿고 따르는 자기의 백성들을 이렇게 연단하며 나아갈 것이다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바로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이르게 됐을 때 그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온전한 자로서, 합당한 자로서, 더욱더 거룩하고 성결한 자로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이렇게 연단하시고 재련하셔서 더욱더 거룩한 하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 가시기 위해 이러한 과정을 행하며 나아가시겠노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광산에서 막 채취한 은 원석과 금 원석은 불순물이 섞여 있습니다. 때문에 그 자체는 완전한 그런 금과 은이다라고 말할 수 없고 불순물이 섞여 있기 때문에 그 가치를 제대로 활용할 수 없는 그런 상태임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도들이 이와 같은 모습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으로부터 구별하여 부르신 우리 성도들 역시 광산에서 막 채취한 은과 금 원석과 같은 상태의 사람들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 귀한 존재이긴 하지만 그 안에는 아직도 부족한 모습, 연약한 모습, 그리고 성결치 못한 그런 모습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는 완전치 못한 그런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 은 원석과 금 원석이 이 정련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순은이 되고 그리고 순금이 되어서 그 가치가 올라가고 더욱더 귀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쓰여지듯이 성도 역시 이러한 연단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성결케 되고 정결한 모습으로 변화되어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 뜻하시는 곳에 더욱더 합당한 도구로 그리고 사역자로서 아름답게 사용되어지고 헌신되어진다는 사실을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까닭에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택한 성도들을 당신의 일에 거룩하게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이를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아름다운 성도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에게 이러한 연단의 과정을 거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 모두는 연단과 성화의 방편으로 주시는 그 고난과 시련의 불 앞에서 결코 좌절하거나 낙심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과 믿음의 여정 속에서 이렇게 고난과 연단의 과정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과정 앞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불평하는 것이 아닌, 오히려 이러한 과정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더 나은 모습으로, 더 성숙한 모습으로, 더 성결하고 정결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그러한 과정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셨다라는 사실을 알고 이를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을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나아가는 성숙한 신앙을 지닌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재련되어져서 영적으로 더욱더 우리가 연단이 되어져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성숙한 신앙과 믿음을 가지고 이제는 더욱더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성도, 그리고 언제나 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성도의 삶을 살아서 하나님의 기쁨과 자랑이 되는 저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나의 인생의 여정 속에서, 나의 삶의 여정 속에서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연단하시고 어떠한 모습으로 나를 변화시켜 나가실 것인가, 이것을 더욱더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하나님의 기대와 하나님의 소망에 더욱더 부합한 모습으로 나아가기를 더욱더 애쓰고 수고하고 노력하는 우리 봉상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고 있는 영적인 교훈은, 하나님께서는 복과 저주의 길 두 길 중에 하나를 택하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본문 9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곧 온 나라가 나의 것을 도둑질하였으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았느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면 이 십일조와 봉헌물에 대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봉헌물을 드리지 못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내용 속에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은 이 십일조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봉헌물은 이스라엘의 것이 아닌 하나님의 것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하나님 앞에 십일조와 헌물을 드리지 않은 것은 곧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는 것과 마찬가지다라고 본문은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지 아니하고 온전한 봉헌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지 아니하므로 그들이 결국 하나님의 것을 도둑질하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되어져서 이러한 죄악된 모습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결국 저주를 받게 되었다라고 본문 9절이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이러한 죄악으로 인해서 저주를 받아서 11절의 말씀을 통해서 유추할 수 있듯이 그들이 병충해와 가뭄으로 인한 흉년으로 그들이 고통을 받게 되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게 될 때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이 임하게 됨을 우리가 알게 되지만, 이와는 반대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명령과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온전히 쫓아서 순복하며 나아가게 되면 본문 10절의 말씀처럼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와 복이 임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또한 신명기 14장 29절의 말씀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당신의 규례와 명령과 법도를 따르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그 복에 대해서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십일조와 이 헌물 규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말씀하신 것, 그리고 봉헌물을 하나님 앞에 바치며 나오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부족하게 사셔서, 없이 사셔서, 가진 것이 없어서 자기 백성들에게 이러한 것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규례를 그들에게 말씀하시고 이러한 규례를 지켜 나오라고 명령하신 것은 이러한 규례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된 이스라엘에게 더 큰 은혜와 복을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그들에게 더한 복을 그들에게 주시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규례를 그들에게 주셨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규례를 지키기만 하면, 이 규례에 따라서 명령에 따라서 하나님 앞에 성실히 순복하며 나아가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와 복을 누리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복의 사람이 될 수 있었지만, 오히려 그 규례와 명령을 지키지 않고 순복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스스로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막아버리고 도리어 받지 말아야 할 저주를 받는 안타까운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인간을 괴롭히기 위해서 이러한 규례를 주시고 또한 그것들을 어긴 사람들을 가차없이 벌 주시며 이를 즐기시는 분으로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진심으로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그 자기 백성들에게 언제나 은혜 주시기를 원하시고 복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본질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에게 저주와 형벌 내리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그리고 우리의 모습 속에서 복의 결과가 나타나는 것, 저주의 결과가 나타나는 것은 어디까지나 우리의 선택으로 인한 결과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임을 우리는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앞에 두 길을 제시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두 길 중에 하나를 분명하게 선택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두 길은 바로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복의 길과 저주의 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두 길 중에 한 길을 분명히 선택하라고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의 길을 선택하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복과 은혜를 누리며 나가기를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스라엘은 복의 길이 아닌 저주의 길을 택함으로 그들이 그 저주로 인해서 고통 가운데 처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구약의 성경을 통해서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분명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으로 출애굽하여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에 입성하였을 때 그리심산과 에발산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의 말씀과 저주의 말씀을 그들 스스로가 낭독했던 모습을 우리는 여호수아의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복과 저주를 말씀하시고 당신의 말씀에 따라서 순복하며 나올 때 그들이 놀라운 은혜와 복을 누리며 나가게 될 것이다라고 분명히 약속을 주셨고 그 약속을 기억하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율법과 규례를 지키지 않고 거부함으로 인해서 복 대신 저주의 길을 택하고야 말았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나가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두 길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도 복의 길과 저주의 길이 제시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의 선택에 따라서 두 길 중에 하나의 길이 선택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떤 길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의 복과 화가 결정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에게 주신 그 규례와 명령에 온전히 순복하고 순종하며 나아가면 우리의 인생 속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와 복이 찾아오게 되지만 그 말씀 앞에 불순종하면 결국은 화와 저주가 찾아오게 된다는 사실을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우리 앞에는 분명한 영적 갈림길이 놓여져 있습니다. 그 영적 갈림길 앞에서 우리는 바른 선택과 결정을 내려야만 합니다. 그 바른 선택과 결정으로 인해서 우리는 어떠한 결과와 그리고 어떠한 예비된 그런 은혜와 저주를 받게 될지를 우리가 분명하게 인식하여서 항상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형통하고 복된 삶을 살아나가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바라고 그리고 우리가 선택하기를 원하시는 그 복의 길을 선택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분의 명령에 순복하는 그 복의 길을 선택하여서 항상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하고 의로운 길을 걸어나가는, 하나님께서 예비된 은혜와 복을 누리며 나아가는 형통하고 복된 삶을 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주어진 하루 속에서 나는 어떠한 선택으로, 어떠한 결정으로 더욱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인가, 이것에 대해서 더욱더 고민하고 또한 바른 판단과 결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은혜와 복을 온전히 누리며 나아가는 우리의 봉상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